자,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인도하에 애굽을 나왔습니다. 이집트를 나와서 홍해도 건너고 이런 사건들을 경험하면서 시내 광야, 시내산을 앞에 둔 광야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1년 정도 머물러 있었어요. 그리고 뭘 했냐? 모세가 시내산을 이제 왔다 갔다 계속 하면서 성막에 대한 말씀을 받게 되죠. 그래서 성막을 짓는 일을 그 1년 동안 하게 되고, 또 레위기에 나오는 것처럼 성막에서 제의를 드려야 할 것인데 그때 드릴 제의와 어떤 율법에 대한 이야기들을 완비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로 주어진 말씀에 따라서 또 그 말씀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따라서 가나안을 향한 정복 군대로서의 발걸음을 이제 옮기게 되었다는 거죠. 하지만 사실 지금 이 시내 광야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은 노예였고 종이었지 한 번도 전쟁을 해보거나 뭐 어딘가를 정복해본 사람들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제 정복해봐 했을 때 뭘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를 모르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제일 먼저 뭘 하셨냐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싸움에 임할 수 있는 사람의 수를 계산하게 하셨어요. 또 지파별로 그룹을 만들어서 행군하고 또 이제 이동하다가 멈추고 하는 일들을 할 때 체계적으로 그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것들을 조직하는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말씀들이 1장부터 쭉 나와 있어요. 자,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서 뭘 깨달을 수 있을까? 뭘 얻어야 될 것인가? 한 가지 오늘 나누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신앙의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으로 바로 진격을 했다라고 하면 대략 늦어도 몇 달이었으면 거기에 당도할 수 있었을 겁니다. 빠른 길도 있었어요. 광야가 아니라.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게 잡아도 몇 달이면 당도할 그 목적지를 지척에 두고 엉뚱한 광야로 여정을 잡아서 시간 낭비를 했다는 거지. 보면 시내산에서의 1년간의 머뭄도 그렇고 또 이후에 이들이 경험할 38년의 광야의 유랑도 그렇습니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목적지를 분명히 하셨는데 거기로 바로 이끌고 가지 않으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이들에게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정복을 위한 준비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으로의 여정 가운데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고 수많은 적이 도사리고 있어요. 외적으로 강한 군사를 가진 적도 있고 내적으로는 이들이 신앙적으로 이겨내야 될 수없이 많은 문제들과 이슈들이 산재해 있었다라는 거지. 비록 인구를 계수했을 때 60만 명이 넘는 어마어마한 장정들이 있었지만 이들이 훈련되지 않은 이상 인원수는 무의미한 거거든.
그래서 이런 모든 문제들과 또 적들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찌들어 있던 노예 근성, 또 연약함들을 걷어내야 했고 강한 믿음의 군대로 키워야 될 필요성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바로 가나안으로 데리고 가신 것이 아니라 이처럼 광야에서 훈련을 시키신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세상에서 하나님의 군대로 세상과 영적 전투를 벌이고 있는 성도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어떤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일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쌓는 어떤 훈련이 필요한 것처럼 믿음의 삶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도 신앙적인 지식과 경험과 능력은 마땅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신앙의 훈련에 마땅히 임해야 하고 신앙적인 지식과 경험을 쌓는 일에 게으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 되는 대로 되겠지, 마냥 여유롭고 마냥 신앙 안에 게으르면 우리는 온전한 신앙, 승리하는 신앙생활 할 수 없습니다. 문제가 닥치고 어려움이 닥치고 가시 같은 것이 생기고 의심이 들고 했을 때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오늘 우리가 힘써야 할 신앙 훈련이 뭐냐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두 가지예요. 하나는 말씀을 잘 배우는 거. 말씀을 잘 배우는 거. 또 하나는 끊임없이 기도하는 거예요. 이거 말고는 없어요. 이게 우리의 신앙 훈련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군대로서 성도가 나아가야 될 바른 방향을 제시해 줄 것이고, 기도는 그 방향으로 진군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해 줄 거예요. 여러분, 말씀과 기도의 훈련만이 성도를 성도답게 만들고 신앙적으로 강하고 바른 하나님의 군대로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내가 어떤 모양으로 어떻게 말씀과 기도 앞에 서 있었든 간에 더욱 간절함과 열심으로 이 소망의 근원 앞에 나아가 보겠노라고 여러분 다짐하고 또 다짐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 오늘 우리는 또 한 명의 이 시대에 출애굽한 백성이 되어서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그 열망의 소망이 담긴 말씀 앞에 서는 훈련을 해야 하고, 또한 우리는 그렇지만 연약하기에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인도에 기대어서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함을 깨닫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